논평 이. 반민족, 반민중, 반민주로 악명 높은 경찰악폐를 청산하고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기자. 극우 무리들의 불법 망동과 반역 경찰의 친극우 망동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다. 최근 극우 무리들이 평화의 소녀상을 둘러싸고 난동을 벌였음에도 현장에 근무 중이던 경찰이 오히려 극우 무리들의 망동을 보장하는 황당한 상황이 연출됐다. 경찰이 비호한 극우 무리들은 작년 유월부터 최근까지 계속 소녀상에 출몰하며 정치 테러를 감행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왜곡해온 자들이다. 결국 소녀상 옆에서 일 인 시위를 하던 반일행동 회원이 극우 무리들을 직접 막아 나서자 경찰은 오히려 반일행동 회원을 가로막았다. 그러면서 소녀상이 누구의 것이냐, 무슨 정치 테러라는 거냐는 망언을 내뱉으며 극우 무리와 한패임을 자임했다. 친반역 경찰은 미대사관을 둘러싼 민중민주당의 합법적인 평화 시위도 불법으로 낙인 찍고 이십 분 간격으로 자진해산 경고 방송을 해대며 탄압에 시동을 걸었다. 경찰의 친일, 친미, 반역 만행에 민중민주 세력이 격분하고 있다. 반민족 경찰이자 반민중 경찰이자 반민주 경찰이라는 것은 최근 벌어진 민중 탄압을 통해서도 명확히 확인된다. 경찰은 노동자 대회에 대한 탄압에 이어 자영업자의 심야 차량 시위도 불법화했다. 노동자 대회와 심야 차량 시위는 둘 다 우리 노동자 민중의 생존을 향한 절박한 외침을 담은 사활적인 투쟁이다. 그럼에도 경찰은 반민중 경찰답게 노동자 대회 관계자들 소환 조사하고 심야 차량 시위에 대해서도 내사에 착수하며 공안 탄압을 예고하고 있다. 경찰의 반민중성은 당진 송전철탑 건설 반대 집회를 탄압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의 팔을 꺾고 수갑을 채우며 대거 연행한 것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다. 특히 성주사드 기지에서는 매주 여러 차례 주민들의 반대 집회를 폭력적으로 진압함으로써 친반역 경찰이자 친해세 경찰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 반민족, 반민중, 반민주로 악명 높은 경찰악폐의 청산은 우리 민족, 민중의 새 세상을 향한 필수적 전제다. 무도한 경찰 만행의 배후에는 평화통일지향 정권에서 친해세, 반역 정권으로 돌변한 문재인 정권이 있다. 문정권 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보안법 사건과 민중 탄압은 문정권이야말로 반민족 분단 정권이자 반민중 폭압 정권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특히 경찰은 반미투쟁과 반일운동의 탄압의 예봉을 집중함으로써 과거 친일 경찰과 다를 바 없는 친미, 친일 반역 경찰임을 스스로 드러내 보이고 있다.
미국, 일본 제국주의 세력과 반역 권력의 수족으로서 행동대장을 자임하는 친반역 경찰 우두머리 김창룡과 깡패경찰 종로서장 이규환을 우선 해임시키는 것은 경찰악폐 청산을 위한 선행과제, 중심 과제다. 우리는 친반역 경찰과 각종 폭압기구, 희대의 파쇼악법 보안법을 청산하고 이 땅에 참된 민주주의가 꽃피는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경찰청 앞 국가보안법 철폐, 국가정보원 해체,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민중대책위원회.